안녕하십니까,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팀장입니다. 이번 주는 좀 특이하게 흰색깔 차량을 좀 많이 준비했죠. 흰색깔 차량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특집으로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차량, 대우에서 빛을 정말 못 발했던 차량입니다. 바로 알페온 차량을 이렇게 준비해봤어요. 정말 주행은 제네시스만큼 정말 좋은데 평가 절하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타시는 분들은 승차감 그리고 고속주행할 때 그 안정성은 정말 어느 차량 제네시스만큼 주행 실력이 정말 좋다라고 말하는 차량입니다. 바로 이 알페온 차량을 준비해봤고요. 그리고 이천십사 년식 미션이 개선된 차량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 전에 있던 일 세대 알페온 차량 같은 경우는 미션이 조금 둔탁해서 내구성이 별로 좋지가 않아서 좀 고장이 잦았어요. 근데 이 미션 자체가 좀 개선이 되다 보니까 그나마 조금 더 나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변속에서 확실히 좀 부드러운 느낌을 많이 받으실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이 차량에 대해서 스펙 먼저 말씀드리면 이천십사 년식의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를 탄 알페온 이엘 이사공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. 이제 삼백이 아니라 이사공이라서 연비 부분에서는 굉장히 좀 메리트 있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완전 무사고 차량에 타이어 네 짝 다 트레이드 대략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어서 주행하시는데 이제 경정비 하시는데 큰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인기가 많은 화이트 색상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. 어, 가격은 사백구십구만 원에 수수료 없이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. 이 차량에 대해서 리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전면부부터 한번 보시면요, 헤드라이트 정말 똘똘합니다. 헤드라이트 백화현상 나는 부분 전혀 없고, 이 대우에서 이때 나왔을 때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, 솔직히 말해서는. 근데 이제 홍보가 조금 덜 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정말 타시는 분들한테는 인기가 많았지만 그 이후에 홍보가 많이 되지 않아서 빨리 단종, 단종된 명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앞에 전면부 상태도 한번 보시면요, 정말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가격이 사백구십구만 원, 오백만 원인데 오백만 원짜리 차로 보이지가 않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앞쪽에 휠 컨디션 보시면 휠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. 타이어 트레이드는 대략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정도가 남아있고, 옆에 도장면 상태 한번 쭉 보시면 도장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그 다음에 뒤에 휠도 보시면 휠 컨디션 굉장히 좋고, 타이어 트레드는 마찬가지로 약 칠십, 팔십 퍼센트 정도가 남아있고요. 뒤 대로등도 한번 보시면은 이뻐요. 이 안쪽에 다이아몬드가 박혀 있는 것처럼 엘이디가 이렇게 박혀 있고요. 그 다음 트렁크 열었을 때 이 안쪽 공간 보시면은 트렁크 공간은 솔직히 좀 작습니다. 왜냐하면은 여기 프레임 자체가 굉장히 두껍거든요. 그만큼 안정성에다가 취, 아, 그 안정성을 매우 중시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옆에 프레임 자체가 굉장히 좀 두껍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뒤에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게 이렇게 유지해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옆으로 계속 좀 와서 보시면 이 열까지 계속 쭉 볼게요. 이 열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합니다. 정말 깨끗하고, 뭐 말할 부분이 없어요. 정말 말할 게 흠을 잡을 게 없고, 여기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컵홀더까지 들어가 있는 armrest가 있고 에어컨 공조까지 있고 도어 트림에 이렇게 열선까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관리 상태는 정말 잘 돼 있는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앞열 옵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앞열 옵션은 전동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 있고요. 메모리 시트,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시트 상태는 한번 보시면은 약간의 생활감만 있지만 뭐 생활 기스라든지 아니면 크랙이 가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. 그 다음에 오토 라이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계기판 상태 현 주행거리 약 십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, 어, 핸들 상태 보시면 정말 깨끗해요. 정말 깨끗하고 버튼요 뭐 하나 까지는 부분도 전혀 없고 하이패스 룸미러의 블랙박스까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어, 센터 fascia 한번 보시면요, 이렇게 후방 카메라 넣었을 때 화질 보시면 백화 현상 없이 깨끗하게 유지해주고 있고, 양쪽으로 이렇게 열선 통풍이 들어가요. 열선 통풍 들어가 있는 거 솔직히 매물 많이 없거든요. 정말 이 차량은 양쪽으로 열선 통풍까지 들어가 있고 미션 튕기는 부분도 전혀 없고, 어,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, 동승석 시트 상태도 한번 보시면 시트 상태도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중고차 타는 남자에서 중고차 시장에서 좀 평가가 절하된, 이제 신차에서 솔직히 평가가 절하된 알페온 차량을 이렇게 준비해봤어요. 그 거기에서도 금액대 오백만 원대 미만대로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. 그 중에서도 또 인기가 많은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일단 이 차량에 대한 스펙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천십사 년식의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를 탄 알페온 이엘 이사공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에 휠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. 타이어 트레이드 네 짝 다 칠십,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어서 큰 비용이 들어가지 않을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에 이제 누유누수도 전혀 없는 차량, 가격 사백구십구만 원 수수료 없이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이 차량 어디서 만나보실 수 있냐? 바로 중고차 타는 남자에서 한번 만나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. 더욱더 열심히 하고 더욱더 좋은 차량 많이 소개시켜드리는 중고차 타는 남자의 박 팀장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